손석구의 카지노가 오징어 게임의 넷플릭스에 밀려 고전하는 디즈니 플러스의 히든카드가 될 수 있을까? 지난해 십일월 야심차게 한국 시장에 진출한 디즈니 플러스는 명성에 어울리지 않게 지금까지 이렇다 할 대표작을 내놓지 못했는데요. 심지어 지난 칠일 톱스타 정해인을 내세운 커넥트를 공개했지만 기대에 비해 만족스러운 성과를 내지 못하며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대세스타 손석구의 카지노가 오는 이십일일 공개를 앞두고 있어 컨텐츠 제작면과 디즈니 플러스의 명성을 되찾을지 모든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손석구는 드라마 나의 해방일지의 구씨, 영화 범죄도시투의 강해상에 이어 카지노의 오승훈으로 삼연타석 홈런을 노리고 있는데요. 지난 십사일 오전 카지노 제작 발표에 참석한 손석구는 오승훈 그 자체라며 오승훈 캐릭터는 성격도 비슷하고 자란 상황도 비슷한 점이 많았다. 그냥 오승훈 캐릭터는 저라고 보시면 될 것 같다며 배역과 동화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카지노는 최민식, 이동휘, 허성태 등 초호화 캐스팅에 영화 범죄도시의 강윤성 감독이 연출을 맡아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손석구를 비롯한 배우들의 남다른 케미 등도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동휘는 제작 발표를 마치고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대기실에 있는 손석구의 다양한 사진을 올리며 훈훈한 우정을 드러냈으며, 류현공은 손석구, 이동휘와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리며 카지노 트럼프 놀이라며 최민식과 손석구의 모습이 담긴 카드를 뽑는 영상을 공개하는 등 화기애애한 팀 분위기를 자랑했습니다. 오후 박경림의 사회로 진행된 팬과의 만남 이벤트에서 강윤성 감독은 하루만 손석구로 살아보고 싶다며 손석구의 뜨거운 인기를 나타내는 재치있는 발언으로 관객의 박수를 받았습니다. 카지노에 올인한 손석구의 베팅이 위기의 디즈니 플러스를 구할 수 있을지 오는 이십일일 첫 공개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편 강하늘의 커튼콜은 무공해 힐링 명품 드라마라는 극찬과 함께 시청률도 상승세에 있는데요. 케이비에스로서는 오랜만에 공영방송으로서의 위상을 되찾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커튼콜은 십이 회 방송에서 진짜 손자 노상현이 할머니 고두심과 만나면서 갈등이 본격화되는 가운데 강하늘이 하지원에게 마음을 고백하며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는데요. 오는 십구일 십삼 회 방송에서 어떻게 전개될지 시청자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